2018 KPGA 제네시스 대상 시상식, 올해 KPGA 코리안 투어의 주인공 제네시스 대상을 소개합니다.
단 한 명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영광. 2018년 제네시스 대상의 주인공, 역동적인 플레이어 이형준 선수입니다.
네, 대망의 제네시스 대상은 이형준 선수입니다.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형준 선수는 올 시즌 모든 대회 17개 대회에 출전해서 전 대회에서 5개를 우한 유일한 선수입니다. 또한 준우승 2번, 3위 3번, 탑10에 6차례 이름을 올리면서 생애 첫 제네시스 대상에 올랐습니다. 이형준 선수는 제네시스에서 제공하는 G70 보너스 상금 1억 원을 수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꽃다발 그리고 부상으로 G70 보너스 상금 1억 원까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대망의 제네시스 대상 이형준 선수입니다.
이형준 선수 올 한 해 참 행복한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내일 모레 결혼을 또 앞두고 있고요.
네, 정말 올해 뜻깊은 한 해 보내셨네요. 아, 미소가 절로 나오죠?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저희가 무대 가운데로 이동을 하기에 앞서서 탑10 모든 선수들이 다 같이 기념사진 촬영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기념 촬영합니다. 와, 이렇게 탑10이 모두 서 있으니까 너무 멋있어요.
네, 든든합니다. 대한민국 남자 골프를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들입니다.
네. 여러분의 박수가 있으면 더 멋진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보시고요. 오늘 행복한 날입니다. 행복한 표정 부탁드립니다. 자, JTBC. 그래요. 좋습니다.
네, 이제 이동을 해서 함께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에 힘써주신 세 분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 드리고요. 자, 이형준 선수 별 중에 별이 됐습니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와, 얼마나 정말 그림 같은 순간이에요.
자, 오늘 또 승기도 함께해 줬어요.
손이 모자릅니다. 마이크를 좀 저희가 손으로 드려야 제가 꽃을 하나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골프 백보다 무겁겠는데요. 오늘 꽃 굉장히 많이 걸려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좀 들어드리죠. 손 괜찮으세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이형준 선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제네시스 대상 수상입니다. 먼저 지금 이 순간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볼게요.
네, 제가 저기 시상식장에 벌써 5번째로 오게 됐었는데요. 그동안에 시상식장 오면서 정말 여기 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깊었지만 그래도 이 시상식의 주인공 대상 받으신 프로님들을 뒤에서 보면서 굉장히 부럽고 또 한편으로는 나도 저기 꼭 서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드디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빨리 되긴 했지만 벌써 이렇게 서게 됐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그리던 무대에 딱 서셨네요. 게다가 올해 특별한 게 아들 또 승기군도 태어났고 내일 모레 결혼이라고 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축하드리고요. 좀 가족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가족에게 좀 한마디를 좀 건네는 게 어떨까요?
네, 정말 고맙게 우리 아들 승기가 이쁘게 잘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또 저희 아내가 굉장히 어린데 아이까지 이렇게 잘 낳고 옆에서 끝까지 이렇게 내조를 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형준 선수 내년 안에 또 코리안 투어에 전념하기로 했습니다. 각오 안 여쭤볼 수가 없죠.
네, 여러 이유로 인해서 유럽 진출을 포기를 하고 이제 저희 가족들과 같이 올해처럼 코리안 투어를 뛰게 되는데요. 저는 이제 어떤 선택을 후회 없이 열심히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국에서 이제 가족들을 같이 보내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해외 무대를 나중에라도 나갈 수 있고 지금은 우리 아이가 너무 어리고 또 가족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감사 인사를 좀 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얼마든지 하십시오.
네.
주인공입니다.
제가 인터뷰나 이런 자리에서 한 번도 저희 주변에 감사드려야 될 분들 얘기를 한 번도 안 해서 이제 오늘은 꼭 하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아버지가 또 대상을 받는다고 처음으로 시상식장에 또 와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아내 수빈이랑 우리 아들 승기 너무 정말 고맙고 사랑하고, 그리고 저의 메인 스폰서인 웰컴저축은행의 신종주 회장님과 김재현 대표님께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대상을 받기까지 이렇게 골프에만 전념할 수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서 가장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타이틀리스트 리더십의 허동규 팀장님과 우리 리더십 팀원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고, 우리 어페럴, 타이틀리스트 어페럴 팀원분, 특히 우리 남우조 대리님께서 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처음으로 이렇게 호흡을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무리한 부탁을 하고 그랬던 부분이 있는데 다 맞춰주시고 이렇게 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폴란토테, 그리고 저기 오클리 선글라스, 그리고 옥타밀룩스의 주학 대표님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선생님도 여기 지금 와 계시는데 제가 시합 때 필요로 하시면 멀리든 가깝게든 이렇게 직접 와주셔서 제 스윙을 봐주시고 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가장 큰 공을 들여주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박노석 프로님께서도 이제 올해부터 시니어 투어로 이제 가셨는데 이제 거리 욕심 좀 그만 내시고 좀 퍼터 연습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하고 싶었습니다, 프로님께.
네. 정말 한 분 한 분 감사하고 다 잊지 않는 이형준 선수네요.
네.
네. 이형준 선수와 탑10 여러분 모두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깊은 축하를 드립니다. 자, 2018 KPGA 제네시스 대상 시상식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을 비롯해서 후원사 여러분들, 협찬사 여러분들, 그리고 골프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까지 서로를 격려하고 축하하는 아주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이지만 모두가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바람 가져보고요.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뜨거운 KPGA 코리아 투어의 모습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 한 해도 KPGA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JTBC 아나운서 장성규
JTBC 골프 아나운서 김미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